<laughs> 뭐야, 어디 갔니? 머리 묶었어요. <clears throat> 무대 잘 하고 왔습니다. 다들 뭐해요? 오늘 길게 못해. 아니, 머리 안 잘랐어요. 머리 그냥 묶었어요. 저녁은 먹었나요? 저 이제 먹으러 가요, 멤버들이랑. <clears throat> 왜 웃기는 왜 웃어? 기분 안 좋아서 웃는 사람이 어딨어요. 이렇게 어? 댓글 보고 소통하고 이러니까 기분이 좋지 당연히. 응? 귀여워서 그러지. 좋아서 그러지.
예? 윤호 왔다고요? 투정이구만. 투정이 왔구만. 어? 투정이 왔어. 왜 뭐라 했어 또? 아, 강아지 이모티콘. 하, 한국 춥죠? 자기 전에 드시고 감기약. 마음은 따뜻하니까 한 잔에 쌍화탕으로 감기 안 걸리게. <clears throat> 저녁 이제 먹으러 가요, 멤버들이랑. 윤호도, 윤호야 너 가냐? 윤호 나갔나? 윤호도 가는 걸로 알고 있는데 너 가냐, 윤호야? 윤호 갔어요? 아, 갔나 보다. 윤호도 아마 가는 걸로 알고 있는데? 묶은 머리요? 좋은 일 있었냐고? 기뻐하는 것 같다고? 아니, 무대도 그냥 잘하고 왔잖아. 무대도 잘하고 와서 또 이렇게 라이브도 하고 소통도 하고 하니까 기분이 좋지. 아, 기분 좋냐고 왜 자꾸 물어봐요? 안 투명해. 뭘 투명해 또.
댓글 다 왜 이렇게 귀엽냐. <laughs> 크로마츠 양반 밥 먹으러 가셔요. 아직이에요. 마다. 삼십삼 분에 딱 끊으면 계획이 있다고요, 다. 이따 프로면은 식당 도착해서 사진 오늘 찍은 것들 보내줄게요. 오늘 의상은 안 되는 것 같고. 아, 오늘 의상은 나중에 보내주는 게 아니라 못 찍었어요. 예, 호텔 들어와서 찍은 거밖에 없어요. 빼꼬 빼꼬. 우리 엄마 최애 정우영이? 너는 누군데? 아, 닉네임이 나는 별이야 하는 거 보니까 박성화구만. 예리하네. <laughs> 대놓고 댓글로 별이라는 거 하면 당연히 박성화지 누구야. 셜록 홈즈네. 바지요? 바지 그냥 추리닝 입었는데요? 원래 이쪽인데.
엉덩이! 어떤데? 기분 좋나봐. 그만해. 알면서 왜 그래? 아, 여기 그렇게 아직 안 추워요. 여기 칠 도? 팔 도? 그렇게 엄청 추운 건 아닌데 어차피 차 타고 왔다 갔다 하니까. 한국 엄청 추워? 아, 그거 보여줄까? 그 향수 오면 내가 보여준다고 했었는데 안 보여줬지. 아이고. 향수를 제가 안 보여줬었죠. 향수 보여줬나? 뚜껑이 자석이라 가지고 자꾸 떨어지네. 저 요즘 이거밖에 안 써요. 가방? 가방 이거. 향, 향수 그 루이비통 그 내가 얘기했던 거 있잖아요. 그 대표님한테 너무 좋은 냄새 나가지고 무슨 냄새 나냐고 쫄랐던 거. 이건 성화 형이랑 산이가 사준 게 아니고 이건 내돈내산. 성화 형이 사준, 성화 형이랑 산이가 사준 거는 어, 이거 아닌데. 이것도 내돈내산. <laughs> 잠깐만. 들어가! 들어가! 내돈내산 뭐가 귀여워. 다 쓰는 말인데. 이거 이건가? 여기 있다. 아, 이 디테일이 보이려나? 아, 진짜. 돌아가. 여기 있다. 돌아, 돌아가. 돌아가. 여기 있다. 근데 이게 다 하나하나 이 자그마한 게 다 이게 십자가야. 보여? 쭉 십자가 돼 있고 가다 보면 요거 조그만한 거 하나 있고 요 조그만한 게 요거야. 그 다음에 큰 거 하나 있고.
내가 제일 아끼는 최애 목걸이. 스컬. <clears throat> 엄마야. 그렇습니다. 그런 거 얼마냐고? 아니야, 그러면 안 돼. 이게 뭐 할 수 없어. 어, 나는 별이라고 하면서, 아, 이름이 성함이 별이시래. 최애가 나래. 오해했네. 미안해요. 아, 진짜 왜 하필 그러니까 왜 그랬? 아, 이름이잖아. 성함이 성함이 별이신 거잖아. 오케이, 오케이. 아, 오해했네 또. 왜 늦게 얘기해? 왜 이렇게 늦게 얘기해? 아, 오늘은 프리티인가요? 날티와 큐티의 중간? 날티가 어딨어? 이 목걸이? 이 나시? 존재. <clears throat> 아, 나 얼마 전에 어떤 팬분이 팬사인회에서 우영아, 너는 잘생겼다고 칭찬 들으면 너무 좋아해. 너 앞으로 잘생겼다고 누가 하면 어, 맞아? 이렇게 해 라고 하셨어. 맞아? 잘생겼어? 섹시해. 알아, 나도 사실. 귀여워. 섹시까진 안 했는데. 내 생각이야.
여러분, 나 이제 밥 먹고 올게요. 맛있게 먹고 올 테니까 안 드셨으면 꼭 드시고 자기 전에 쌍화탕 한 잔, 한, 한, 한 잔 하시고 내일 일요일이니까 주말을 잘 즐겨보아요. 기분 좋게. 알았죠? 좋은 연말 보냅시다 같이. 알았지? 여기다 생각할게. 여기 머리 집어넣어줘. 빨리. 이거 포토이즘. 오빠 나 그렇게 안 작은데. 괜찮아, 나도 작아서. 모르겠다 나도. <laughs> 모르겠다 나도. 어, 자꾸 내려와. 가볼게요 여러분들. 늦으면 혼나. 멤버들한테 또. 사랑해 많이 많이. 정말 많이. 아주 많이. 많이 많이. 좋은 꿈 꿔. 한 잔에 쌍화탕. 잘 자. 좋은 꿈 꿔. 했구나. 내일 기분 좋게 일어나. 알았지? 어, 삼십오 분이다. 갈게요. 안녕.